Okay, let's go.
오이.
그 사람 한 명 더 껴있다고 막 그 촘촘함이 약간 좀 느낌이 달라요.
어 시올님 빼고 다 이백 천 넘어.
아, 제가 얼마 전에 져가지고 떨어진 거거든요. <laughs>
아, 문유님이랑 부인님이랑 이해로 똑같으시네.
<laughs>
<laughs>
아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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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이. 이.
이, 이.
이, 이.
이.
여기 한 평균 나이 서른 정도 되지 않나요?
<laughs> 하하.
<laughs>
아하하하.
<laughs>
하하하하. 아 그런가요? <laughs>
어, 넘는 걸로, 넘는 걸로 알고
그죠?
아.
있습니다만. <laughs>
야 잠깐만 뭐야? <laughs> 어 낮은 숫자 다 빼시네.
어휴, 경합전이 여기 경합이 뭐 이상한 데서 뭐 다 붙네.
아니, 내가 이러면 갈 데가 없잖아.
아, 모르겠다.
잠깐만.
죽겠다. 구가 나올 줄은 몰랐다.
아 이거 애매하네. 애매해.
구가 나올 줄은 몰랐다.
잠깐만.
내가 갈 데가 없잖아.
어? 아 야 안전빵이 생겼다.
솔선수범
어.
어! 솔선수범하려고 했는데 솔선수범
아 제가 솔선수범했으니
이야.
따로 있었어.
브이에스님 와 저걸
와,
와.
또. 근데 십칠 도 진짜 애매한데?
솔선수범.
<laughs>
십칠 진짜 애매하게 찔렀다. 지금 먹으려고 던진 것 같은데 진짜 십칠, 십일 나와서 산 거잖아.
어, 어, 그러니까요. 와, 이렇게 솔선수범하는 사람들이 이렇게. 이 부인님이 아하이.
네. 적게 먹어야죠.
아, 그쵸. 할 수 있을 때 털어야 돼.
안전빵!
어 잠깐만.
구십칠로 드셨어.
먹었어?
<laughs>
먹었죠?
와 씨.
먹어버렸죠?
나이스 문이요. <laughs> 예.
어 잠깐만.
아, 누가, 누가 세 번째 줄을 드실 것인가?
아, 저거, 저거 진짜 먹기 싫다.
어 잠깐만.
나는 아니쥬.
어? 어떻게 아니라고 확신?
제발 나는,
나만 아니면 되지요.
어,
나만 아니면 되지요. 난 두 번째 줄 먹으면 되지요.
갈아주세요.
무녀님이네.
네? 예?
네.
예?
야, 일 차이
<laughs>
어?
<laughs> 세상에.
어? 와 이렇게 먹는 거였어?
예. 그렇습니다.
야, 소름이었다.
아 오늘 머리 안 돌아간다.
아, 거의 꽉, 꽉 채웠는데, 이제. 야, 이거 뭘 던져야 사냐? 이건가?
사십이.
사십이?
음.
이게
사십 이랑 최대한 가깝게.
응?
사십이 되면은
아니면 십구.
아닌데.
십구, 십구가 최곤데 십구.
사십.
십구, 십구인데?
십구. 네 약간 시
아, 십구 저, 제가 냈어요, 이미. 그건 신경
어, 맞아, 맞아.
응 십
안 쓰셔도 돼.
아까 없었는데.
네, 십구 제가.
이십팔 살았네요.
어, 살았.
아.
아, 문현님, 감사합니다.
아.
감사합니다. Thank you. <laughs>
아까보다 계속 한 끗 차이네.
원래 이 게임이 그렇죠.
뭐, 뭐, 걸리면, 뭐, 잭스님트가 그렇지 않아요? 걸리면 한 칸 차이로 이제 계속 뒷다 먹게 되고. <laughs> 난가?
어우 세다, 세다.
자, 어디로 가야 삼, 어차피 다 내 뒤로 따라오는 거 아니야?
그렇죠. <laughs>
아 이거 두 번째 줄 개빡센데 이거.
어, 이 줄 봐라.
저거 먹으면 꼴찌 확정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미쳤다!
야 십 야 십칠 점이 깎이네.
근데 제가 두 번째 줄 제가 먹을게요. 걱정 마세요.
어 문유세프.
제가 먹을게요.
제가 먹을게요. 마지막 줄.
아이 두 번째 줄 제가 먹을게요.
티로님 세 번째 줄 가는데.
예.
하나님 세 번째.
제가 몸빵 해 드렸습니다.
어? 그거 아닌데. 아, 이럴 수가.
어? 어?
어 이 번.
어?
나이스!
아.
야!
<laughs>
잠사
어우 예.
어?
살았어.
내가 먹으려고 했는데. <laughs>
아, 뺏겼네,
<laughs>
아,
문현님. 아,
아이 그걸 또 드셔 가신다니. 아.
아, 그, 좀, 빠, 빨리 드시지.
아.
아,
저 분명히 말했어요. 먹는다고 제가. <laughs>
아이.
아, 아, 새치기에서 드신 분.
아이 모모님.
아.
아 욕심쟁이. 아.
<laughs> 유.
<laughs>
아 모모님 욕심쟁이. 아 그걸 또 뺏어가 드셔. 아.
아,
어질어질하다.
어, 어, 멘탈 충격도 강한.
아.
<laughs> 멘...
어?
아 그걸 또 뺏어 드시다니. 아.
아, 와, 오늘 trash talk 좋네요.
음.
<laughs>
아 어질어질하다.
아.
아, 또, 아, 누가 또 짱짱하게 넣, 넣으신다.
어.
<laughs> 촘촘하게 만들어 놓습니다.
어. 어.
아 나 아 십삼 낮은수 털지 말라고 저렇게 해 놓고 뭐야.
야.
내 낮은
아.
무서워.
수를.
아 나 먹어야겠다 이거. 이거 내가 먹는다.
어, 진짜요?
예.
아, 그래.
제가 먹을게요.
내 낮은 수.
어? 아니네?
아, 살았다, 씨.
어?
백사?
아무도 안 먹었네.
어 뭐야 이거. <laughs> 일촉즉발이다.
어? 어? 내가 먹을 줄 알았는데?
와,
와.
야,
진짜. 뭐 해야 되냐.
과연.
뭘 해야 되냐. 토할 것 같아.
<laughs>
십육, 십육이 최고네요.
십육 아니죠.
아니죠.
십육이면
십육?
십육이면 육십구 앞으로 가는데.
육십구를 먹죠.
아 육십구 로 가네.
아 예.
<laughs> 아이 미안해 그러면.
칠십, 칠십,
십사가 딱 십사가 딱 안전빵인데.
육십.
나간다!
어,
야 육십.
아,
모모님 말한 육십 먹었네요.
육십. 내가 육십 냈습니다.
어 뭐야 그래도 빡빡한데? <laughs> 이게 왜 이래?
아, 더 빡, 아, 더 빡, 더 빡빡해진 것 같은데?
아 잠깐만. 어?
아 이거 육.
아, 이거 내자. 아. 살려주세요!
아 내 내 작은 수줍 구해줘.
어, 엠지님 오션. 안녕하세요.
절대 나 살았다.
와, 십육이
아 십육이 있네.
야 씨.
있었구나.
십칠 가셨고,
뭐, 오 점이야, 뭐.
사십구 나갑니다.
와 시월님 와 맛있는 거 드신다.
아 나이스.
좋았어 청소부.
아, 이렇게 된 거, 이번 판은 부인님에게 승리를 들-, 아, 부인님 왜 육십삼 점이에요? 그리고 보니까.
네.
<laughs>
<laughs> 아까 처음에 희생 한 번 해 가지고.
어, 아니, 그래도 육십육 점 했는데 희생을 삼 점짜리밖에 안 했어?
아. <laughs>
<laughs>
아 이런, 이런.
음,
부인님이
와 이게 왜 이래?
아 나 또 뭐 내냐 이거.
이게, 이게 맞지.
아.
아.
이거 안돼.
아 이거는 먹어야지.
어질어질하다.
아 근데 지금 싸다. 쌀 때 먹어야 된다.
예. 이럴 때 먹어야 돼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어이, 많이들 드세요. 많이들 드세요.
쌀 때 먹어야 된다.
여행도 환율이 쌀 때, <laughs> 환율 좋을 때 가야 돼요.
<laughs>
그죠.
어?
그치, 그치.
브레이스님만 먹었네? <laughs>
<laughs>
에헤, 바람, 바람직하다.
에헷.
삼십삼? 앞으로 가고.
아 이 또 내가 먹네.
어.
아, 선발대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어이 큰일 났는데 이거.
아 잠깐만.
아, 자대는데 이거.
근데 제가 알기로는 나도 숫자 아예 안 빠졌는데?
이 이 이래저래 안 나왔어 아직까지.
아 그러니깐요.
<laughs>
아 이거 와 이거 잠깐만.
기대, 기대해본다.
이제 이제 이래저래 나와야지요. 그게 나야.
아니야, 나야.
어.
오케이. 시월님 당첨!
그게 내가 아니었어.
아 삼 번 먹겠 삼 번 먹겠는데.
어, 예.
어 좋아서 티라니 당첨. <laughs>
아씨 저 삼 번 먹었네. 큰일 났네 씨.
어 어? 삼 번 먹었다고요?
칠십삼이잖아.
네 아.
칠십삼, 칠십일 뒤에 가서 붙어서.
아 좋아, 좋아.
아이고마.
예. 한 방에 무너졌네.
오케이. 한 방에 오십 점대 그냥
<laughs>
음.
바로 프리 패스. <laughs>
아 역시
어,
야.
사십 번대 바로 프리 패스.
네.
오십에서 사, 삼십팔로.
어 근
이 이 투 동맹이 아주 끈끈하시네요.
그 점수가 촘촘하네요 지금 우리 전부 다.
점수도
그쵸.
그쵸.
어 피얼님만 좀 동떨어져 있는 느낌인데.
다들 이제
아무래도, 아무래도 이에로가 백 점대니까.
<laughs>
아
아
<laughs>
아.
그렇네, 그렇네.
예.
아우. 아 점수가 지금 이해로 따라가는데요. <laughs>
팩트라 할 말이 없다.
<laughs>
아 맞네.
그렇네, 그렇네.
딱 이 호로 따라갔네.
네.
어, 그러고 보니까 브이에스님이랑 문현이랑 이에로랑 점수가
그러니깐요,
동점이야.
똑같아.
그러니깐요.
와, 와, 신기하다.
이해로 따라가요 지금.
이리로 따라갔다 완전히 진짜. 아.
투 투 투.
어, 티나님 저 이낸 거 아셨어요?
투투.
아 저는 그냥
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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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거,
문희님이랑 부인 부인 둘 다 삼십팔 점에 그거에서
아,
예, 예.
투 투 투 <laughs>
보이나, <laughs> 보이나,
과, 관심법 쓰는 줄.
트트트.
어.
예, 보이, 보이, 깜짝 놀랐어.
관심법 쓰는 줄.
그냥 아무 생각 없었습니다.
어 잠깐만, 잠깐만. 어 나 왜 이렇게 냈지?
모르죠.
잠깐만. 어? 어 내 패 지금 내 숫자 이제 처음 봤어.
나이스.
가자 나락으로.
그럴 수가.
와 나 나락 같다.
가자
와.
가자.
나락으로.
어.
가자.
삼십 넘어.
가자.
아 씨.
어, 아닌데,
샀는데.
가자. 아이고, 너, 아이, 먼저 가시네.
아 괜히 바꿨네.
아직, 아, 근데 아직 제가 밑에 깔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
와 나 내 내 숫자 이제 봤다.
아직 저를 넘을, 저를, 저를 지나쳐가기에는 아직 고난이 너무 많습니다.
와. 아.
오십칠?
어,
어우. 야, 이제 뭐 던지기 싫은데? <laughs>
야 저거 무조건 먹겠는데?
뭐야.
던지기 싫은데?
저거 빡세다.
야. 이십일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 나왔, 나왔지 않았어요?
빡세다, 빡세다.
이십일, 이십이 나왔던 것 같은데, 나? 내 기억에.
망했던 것 같아.
한 몇 라운드 지나갖고 이제 갑자기 전 라운드인지 이번 라운드인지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
차라리 첫 줄 먹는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. 어 누가 이렇게 폭풍으로 바꾸셔? <laughs>
제발.
문희언니!
아이 빨리, 빨리.
네. <laughs>
라
나 몰라.
내가 앞이야!
아.
어 살았나? 아 아니네. 죽었네.
아니, 구십팔이면 어떻게 살?
아.
음 에이.
아 씨. 진짜 아.
구십팔은 못 살죠.
에이.
아이, 구십팔은 못 살지.
에이.
아.
에이.
아 눈물 난다.
음.
구십팔은 안 되지.
아.
어림없지. <laughs>
어림없지.
삼십팔 걸렸죠? 어, 아, 안 걸렸네.
어 잠깐만. 나 왜 구십육 냈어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안 그랬으면 나 갈 뻔했는데.
어?
아,
나 왜 구십육 냈어?
감사합니다.
그 밑에, 밑에 줄이 갈려 나가서.
아니요, 아니요. 저 클릭 안 했는데 그냥 아까 거 때문에 연달아서 낸 것 같은데.
근데 그 막 클릭하면은 그 튕겨서 날아가던데. 그 버그답니다.
어. 어 어 어 어? <laughs> 어 어?
<laughs>
<laughs> 와.
예, 조심, 조심하셔야 돼요. 아예 모르겠다 나.
아.
아. 난가? 나 아니구만. 난구나.
아.
앞으로 가면 뒤가 나구만. <laughs> 어?
와.
나 망했어.
어.
어? 살았다! <laughs>
어 아 생 생각을 잘못했네.
어?
아.
아.
살았다. 어쩌다 보니 살았다.
이번 판에 게임 끝나요. 이번 판에 게임 끝납니다.
어? 어, 아, 이번, 이번 망난가요?
네. 망납니다.
어 남은 숫자가 뭐길래.
앞에, 앞에 건가 본데? <laughs> 아, 그래도 한 줄, 한 줄까지는 버틸 수 있거든요?
어 그래도 <unintelligible>
그냥 적은 한 줄
네.
이 이 번은 버틸 수 있어요.
정도는 뭐,
일 번만 안 먹으면 되는데. 일 번 줄.
색깔만, 색깔만 좀 변질된 것만 먹지만 않으면은,
아 신선한 것만 드시면.
예.
으짜.
자, 뒤로.
어 가시네.
아이고, 아이고 어.
아니구나.
살았구나! 저걸 사네. 아.
잘했
어, 어메이징하네.
아 아니요, 아니요. 가요, 가요. 진짜 가요. 두 장 남은 것 때문에 가요. 갈 수밖에 없어.
음 아닌데.
음. 갔네, 갔네.
아 큰 게 같네.
에이 아이 제가 패 손패를 안 보고 처음에 손을 털어 가지고 이게
아 큰 거 먹었구나.
그렇네.
갈 수밖에 없어요. 들고 있는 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야.
그렇네. 티나님만, 티나님 일 등인가?
아 아니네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오.
티나님이.
이 등 찍혔다. 아니 삼 등 찍혔다 삼 등.
아니에요. 제가 이 등이에요.
아.
무너졌다.
아유 감사합니다.
아 모모님. 아이.
축하드립니다.
어.
좋았어, 좋았어. 아 도움 왔다. <laughs> 어찌 보면은.
<laughs>